은행은 돈을 찍어내는 기계일까요? 당신이 은행에 일억을 넣으면 은행은 그걸 고이 보관하지 않아요. 그 일억 중 단 일천만 원만 남기고 나머지 구천만 원은 다른 사람에게 빌려줍니다. 빌려간 사람이 또 그 돈을 은행에 넣으면 그 은행은 또 구백만 원을 남기고 나머지를 빌려줘요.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신이 맡긴 일억은 십억이 넘는 대출로 복제돼 버립니다. 정부가 돈을 찍는다고요? 실제로는 은행이 대출을 할 때 세상에 없던 돈이 생깁니다. 이걸 신용창조라고 불러요. 은행이 신용을 창조하는 거죠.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이런 구조예요. 친구가 내게 백만 원을 맡겼고 나는 그중 구십만 원을 또 다른 친구에게 빌려줬는데도 나에겐 백만 원이 그대로 있어라고 말하는 거죠. 다만 전제가 있어요. 모두가 한꺼번에 찾으러 오지 않을 거야. 이 믿음이 깨지면 은행은 무너져요. 그래서 은행은 돈을 지키는 곳이 아니라 사실 돈을 만드는 곳에 더 가깝습니다. 이 시스템 정말 괜찮은 걸까요? 당신은 이런 돈 여전히 진짜라고 생각하시나요?